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기 쉬운 단어 economic과 economical 이 어원과 의미, 그리고 예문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 단어 모두 economy라는 단어에 형용사, 접미사 ic, 또 ical을 붙인 단어들입니다. Economy는 고대 그리스어 오이코노미코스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집, 가게를 의미하는 오이코스와 원칙을 의미하는 노모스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먼저 economic은 경제, 경제적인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즉, economic은 경제 전반, 시스템, 정책 등과 관련된 광범위한 분야를 아우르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Economic growth는 경제 성장, economic policy는 경제 정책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economic은 경제와 관련된 개념이나 시스템을 설명할 때 사용됩니다. 반면 economical은 절약하는, 알뜰한, 경제를 중시하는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이 단어 역시 economic과 같은 어원에서 출발했지만 개인의 소비 습관, 자원 활용 등과 관련된 구체적인 상황을 묘사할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economical car는 연비가 좋은 차, economical use of resources는 자원의 절약을 의미합니다. Economical은 비용을 절감하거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상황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됩니다. Economic은 경제 전반과 관련된, economical은 절약, 효율성과 관련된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두 단어를 혼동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설명이 여러분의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